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성장 가능성이 큰 종목에만 투자하고 해외 경제 시황을 기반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보여드리는 리치스타입니다.
스파이더 차트로 추세의 맥점을 잡는다. 차트 분석의 최강자 스파이더 스타입니다.
추천주 하나 또 가지고 나오셨다고 하시는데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고 싶, 싶습니다.
네. 일, 일단은 뭐 제가 지금 음 제가 방송 지금 한 달 전부터 한 달 반 전부터 계속 누누이 말했죠.
네. 네.
제약주 간다. 그리고 언제 가냐? 가을에는 분명히 시세가 나올 것이고 여름, 예, 여름 끝나갈 때쯤에 잡아도 된다.
여름은 하지 말자. 근데 딱 구월 딱 스타트하자마자 떴어요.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뭐 우리 저희는 우리는 이미 팔월 중순부터 잡았죠.
네.
중순부터 잡은 다음에도 또 밀리지도 않고 잘 올라갔습니다. 그때도.
네.
그죠? 그런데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잠깐 한번 볼까요? 뭐 한미약품, 한미약품도 이십 퍼센트 이상 이미 수익 중이고 한미약품 마찬가지로 대웅제약, 뭐 동아에스티 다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네. 네. 네.
지금 조금 뭔가 시세가 뭔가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보다 좀 일찍 나와서 기분은 좋긴 좋은데 원래는 가을쯤에 나올 줄 알았는데 여름이 끝나갈 때부터 먼저 시세가 좀
네. 그럼 아직 안 나온 시세가 있는 종목 혹시 뭐 가지고 나오신 게 또, 예.
음, 그래서 이제 좀 안 나온 시세가 있는 종목을 그나마 지금 이 뭐 한미약품 지금 여러분들 따라가, 따라잡으시라고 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어요?
예.
못 따라잡잖아요.
그냥, 그냥 얘, 따라잡았다고 얘기만 하지, 아, 실제로 안 살 거야.
사십이만, 예. 아니, 사십이만 원에 추천드린 종목을 오십이만 오천 원까지 찍었는데 어떻게, 예, 저기 사십이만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어떻게 스파이더 전문가님은 제가 그럼 오십이만 원 잡으세요. 그럼 잡으실 수 있겠어요? 못 잡잖아요. 맞자, 맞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종목들은 잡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다고 또 그냥 주구장창 또 추천, 예, 가지고 있는 종목만 보라 그러면 너무 심심해하실 것 같으니 들고 나온 게 있는데 뭐 제이준 코스메틱 실적도 얘네들 나쁘진 않고
아, 예.
아,
음.
네, 제이준 제
제이준인가요?
네, 제이준 코스메틱 한번 볼게요. 얘는 지금이 아닙니다. 지금이 아니라 만 팔천구백 원에서 만 구천이백 원 사이. 예, 만 팔천구백 원.
아, 예. 어, 아주 디테일하게 잡아주셨어, 또.
네, 만 팔천구백 원에서 조금 무리해서 잡는다 싶으면 만 구천이백 원.
예. 네.
뭐 이렇게 잡고 손절가, 저는 손절가 많이 드리지 않아요. 손절가 십 퍼센트 이상을 잘 드리지 않습니다.
아, 짧게.
손, 네, 손절가는 만 육천구백 원. 저, 저 같은 경우는 뭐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잘 안 하기 때문에 분할 청산은 하더라도 분할 매수는 잘 안 해서 일단 만 구천, 만 팔천구백 원 또는 만 구천이백 원 그 사이에서만 잡으셔서 손절가 만 육천구백 원을 지키고 목표가는 일단은 조금 짧게 잡, 잘 갔습니다. 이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일 차.
이 차 목표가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아, 사십 퍼센트까지도.
네, 요 정도 보시면서 가시면은 일단 지금 당장 뭐랄까 너무 좋은 종목들이 열여덟 개를 추천했는데 열일곱 개가 이미 다 날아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 골랐던 것 중에 하나가 제이준 코스메틱. 예, 왜냐면은, 어, 화장품 관련주들, 마스크팩 관련주들 결국에는 뭐 어쨌든 간에 가을에 조금 상승을 어느 정도 시세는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제이준 코스메틱.
실적도 점점 개선되고 있는 모양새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이준 코스메틱 추천까지도 우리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내용 모두 마쳤고요. 우리 민지 앵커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시장에서 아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시장 이슈들 세 분께서 체크를 도와드렸는데요. 많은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시간 관계상 세 분하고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